안녕하세요. 뽈리TV 서형욱입니다. 토트넘이 주말 브라이턴전 승리 분위기를 챔피언스리그로 이어가려고 합니다. 지금 챔피언스 상황이 썩 좋지 않은 그런 토트넘인데요. 지난 주말 브라이튼 원정을 떠났었죠. 콘테 감독이 모두를 놀라게 했던 3-5-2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시작했는데요. 3미들 기용 요구를 귓등으로 훈련했는 것 같던 콘테 감독이었는데 최근 경기력이 워낙 좋지 않고 또 성적까지 흔들리던 상황이다 보니까 여기에 클루셉스키 부상도 좀 길어지고 있고요. 어쩔 수 없이 아주 과감한 변화를 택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자, 브라이튼전에서 토트넘 보시다시피 징계로 빠진 로얄 자리에 도허티를, 그리고 무엇보다 반가운 <laughs> 결정이었던 페리시치를 벤치로 내리고 그 자리에 세세뇽을 선발 기용했습니다. 여기에 기존 3톱에서 히샬리송을 빼고 손케 투톱을 내세우는 대신에 중앙 미드필더 비수마를 선발 투입을 하면서 3-5-2 이렇게 새로운 조합이 탄생을 한 건데요. 요 전술이 어떻게 먹혔는지에 대한 분석은 뒤에 애슬레틱의 그 관련 분석 기사가 있어서 소개를 좀 해드릴 거고요. 자, 이렇게 전술 변화를 감행하고 또 이게 성공으로 이어지게 되면서 토트넘은 이번 프랑크푸르트전 과연 어떻게 치를 것인지 관심이 좀 커지고 있는데요. 일단 지금 토트넘의 가장 큰 어떤 관심사 세 가지입니다. 첫째, 챔스는 징계에 해당이 안 되니까 이번에도 로얄을 선발에 넣을 것인가. 둘째, 그렇다면 이번에는 3-5-2가 아니라 다시 3-4-2-1로 복귀를 할 것인가. 셋째, 해리케인의 부상, 정말 경기를 쉬어야 될 정도인가. 자, 요게 지금 현지 팬들 사이에서도 엄청 이제 관심사더라고요. 요 첫 번째, 로얄의 선발 재기용. 여기 보시면 이제 콘테 감독이 프랑크푸르트전 때 3-5-2 안 쓰고 다시 3-4-2-1 포맷으로 돌아갈 거야. 요 글에 달린 댓글인데 <laughs> 로얄도 돌아올 거야. 점점점. 네, 자포자기의 심정이 <laughs> 느껴지는. 그러니까 로얄에 대한 평가는 저희 제 구독자분들하고 저희 입중계들은 정말 로얄 거의 뭐 최초 그 데뷔할 때부터 저희는 로얄에 대해서 좀 약간 그런 비판적인 시각을 유지하지 않았습니까? 현지에서는 그래도 꽤 기대들이 있었는데 아무래도 브라질 대표 경력이 있는 선수다 보니까 최근에는 현지에서도 로얄에 대해서는 거의 기대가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어지는 두 번째 관전 포인트, 자연스럽게 요 얘기로 돌아갑니다. 두 경기 연속 3-5-2 포메이션을 쓰게 될까요? 아니면 기존의 고착화된 전술로 돌아가게 될까요? 개인적으로는 지난번 변화가 성과를 분명히 냈죠. 또 평가도 좋았기 때문에 이번에도 그렇게 갈 가능성이 좀 있다고 저는 봅니다. 예. 관건은 로테이션 여부가 될 것 같아요. 뒤에 또 말씀드리겠습니다만 3-5-2에서는 윙백의 공격 가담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뒤에 좀 자세하게 나오는데 중앙에서 상대를 좀 잡고 있을 때 측면에 있는 선수들이 얼마나 공격적으로 올라가서 성과를 내느냐, 이게 중요한데 만약에 로얄을 선발로 쓴다면 글쎄요. 이 친구 올라가가지고 맨날 똥크로스 날리고 뭐 이런 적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난 경기 선발 제외됐던 페리시치 역시 선발 윙백 복귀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한 상황이라는 걸 감안한다면 솔직히 포맷 예상은 쉽지 않습니다. 다만 전술 변화를 많이 하는 프랑크푸르트의 상황을 감안한다면 콘테 감독이 가장 익숙한 전술을 꺼내들 거라고 보는 시각에 좀 더 무게가 실리는 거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되면 일단 상대의 어떤 변화에 대해서 좀 더 유연한 대처를 그 이후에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참고로 지금 D조 상황은 굉장히 복잡해요. 예, 지금 뭐 누가 탈락을 하고 누가 다음 라운드 갈지 이거 지금 예상이 전혀 불가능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 경기를 다 치르고 나서 승점이 같은 상황이 발생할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토트넘은 이번 홈 경기 무조건 잡아야 됩니다. 아니면 최소한 골을 넣고 비겨야 되고요. 프랑크푸르트하고 상대 전적에서는 앞서야 되기 때문에 한마디로 공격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그 3-5-2 손케 투톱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안 다룰 수 없는 세 번째 포인트로 또 넘어가게 되는데, 지난 경기에서 이제 부상이 있었던 해리케인이 과연 출전을 할 것이냐 이 얘기인데, 케인이 이제 지난주 프랑크푸르트 원정에서 하세베한테 묶였던 경험이 있죠. 그 경기에서 굉장히 하세베가 아주 현지에서 호평을 많이 받았습니다. 하세베가 84년생이니까 해리케인보다 9살이 많은데 여전히 굉장히 좀 수비 쪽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고, 또 이번 주말에 토트넘 같은 경우 그 에버튼전이 또 있지 않습니까? 몸 상태가 만약에 케인이 좋지 않다면 선발 제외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뛸 수 있다 하더라도 좀 안배를 좀 하는 차원에서. 이 경우에는 지금 그 셉세비하고 모우라가 전력에서 이탈한 상태이기 때문에 히샬리송이 선발로 나와서 손흥민 선수하고 투톱 이렇게 호흡 맞출 가능성도 분명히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3-5-2 가능성이 분명히 있다. 케인 몸 상태가 좋지 않다면 지금 공격 자원이 토트넘이 굉장히 좀 숫자가 부족하기 때문에 선발로 3명을 내기보다는 2명을 낼 가능성도 좀 있겠네요. 그렇죠? 만약에 케인의 몸 상태가 좀 안 좋다면. 자, 상대팀 프랑크푸르트 보겠습니다. 지난 주말 프랑크푸르트가 정말 굴욕적인 경기를 했습니다. 리그 최하위, 단 1승도 없이 1무 7패를 달리고 있던 강등 유력 후보죠. 보훔한테 충격적인 0대3 패배를 당했습니다. 원정 가서. 참고로 보훔은 이 경기 전까지 8경기에서 5골밖에 못 넣었던 팀이고요. 멀티골이 한 경기밖에 없던 팀입니다. 근데 이번 경기에서는 뭐 프랑크푸르트 상대로 경기력도 밀리질 않았고 막판 20분 동안에 3골을 몰아치면서 보훔이 승리를 가져갔어요. 사실 프랑크푸르트가 상대를 좀 얕봤기 때문에 좀 당했다고 봅니다. 이날 주전 선수들 몇 명을 뺐습니다. 특히 수비 쪽에서 올 시즌 초에 포백으로 좀 전환을 해보려고 글라스너 감독이 하세베 없이 포백을 썼었는데 성과가 안 좋았었거든요. 이번 경기 또 그런 시도를 했어요. 하세베를 선발 명단에서 아예 제외를 시켜버렸고, 이 경기에 대해서 빌트지가 이런 평가를 했더라고요. 하세베와 뛸 때 안정적이던 투타, 은디카 같은 수비수들도 하세베가 없으니까 실수를 연발했다. 하세베가 이 팀 수비에서 차지하고 있는 굉장히 핵심적인, 하세베도 전성기 때는 중앙 미드필더, 뭐 윙백, 풀백을 봤지만 나이 들고 나서 센터백으로 포지션 바꾼, 스위퍼로 바꾼 지 꽤 됐죠. 근데 지금 이 프랑크푸르트에서 아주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하세베를 일종의 이제 최근 꾸준히 경기를 뛰었기 때문에 토트넘전을 염두에 두고 쉬게 해준 건데 요게 패착이 된 거죠. 경기 후에 글라스너 감독도 내 실수다. 선발 라인업과 시스템 변경 다 내가 지시를 한 것이고 뭐 변명 여지가 없다 이렇게 인터뷰를 했다고 하는데, 이날 중앙 미드필더의 주장인 로데 선수도 뺐고요. 또 가마다 다이치 선수도 뺐고요. 상대를 좀 업수이 여긴 그런 대가를 톡톡히 치른 거죠. 지브릴 소우 선수가 경기 끝나고 이런 얘기 했더라고요. 하세베의 경험이 필요했는데 없으니까 수비가 엉망이 됐다. 예.
참고로 최근 하세베 선수가 출전 기록을 보면 4경기를 뛰었는데 하세베가 나왔던 4경기에서는 3승 1무 무패였습니다. 프랑크푸르트가. 실점도 한 골밖에 하지 않았고 토트넘한테도 실점 안 했었죠. 자, 아무튼 보음전에서 하세베를 빼고 4-2-2-2 포메이션을 썼다가 호되게 당했던 프랑크푸르트인데요. 이번 토트넘과의 런던 원정 경기 때는 아마도 지난주 홈에서 괜찮은 결과를 냈었던 3백, 3-4-2-1, 3-4-3 요 포메이션으로 다시 변화를 주지 않을까 싶은데 아마 글라스너 감독도 고민이 될 거예요. 토트넘이 바로 앞 경기에서 프랑크푸르트하고 거의 흡사한 3-4-2-1 포맷으로 브라이튼이 나왔었거든요. 근데 토트넘의 3미들 전략에 굉장히 좀 고전을 했습니다. 경기도 패배를 했고요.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정말 늘 주구장창 투미들 고집하던, 늘 주구장창 3-4-3, 3-4-2-1 쓰던 콘테 축구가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했던 팀이었는데 이제 상황이 좀 달라진 거죠. 3미들 가동까지 염두에 둬야 된다면 글라스너 감독 역시 중원 구성이나 뭐 여러 가지 머리가 좀 복잡해지는 상황인 겁니다. 자, 이쯤에서 지난 브라이턴전 또 토트넘의 3미들 전략의 성공 사례 어떻게 좀 분석이 됐는지 애슬레틱 기사를 좀 간단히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세 번째 미드필더, 그러니까 두 명에서 미드필더를 세 명으로 늘렸죠. 비수마를 투입을 하면서 이렇게 세 명으로 미드필더 늘린 게 브라이튼전에서 어떻게 콘테 토트넘의 빌드업을 좀 더 향상을 시켰나 뭐 이 얘기인데, 브라이튼전 초반 기선제압을 하는데 토트넘의 3미들 전술이 효험이 있었다는 내용입니다. 사실 경기 뭐 중반 이후부터는 좀 큰 차이는 없었습니다만 이날 토트넘은 세 명의 중앙 미드필더를 왼쪽부터 호이비에르, 비수마, 벤탄쿠르 이렇게 배치를 했습니다. 비수마가 이제 중앙에서 압박과 견제에 집중을 하고 상대 올라오는 미드필더들에 대한 어떤 그 유도 작업을 했다면 호이비에르가 왼쪽에서 조금 낮은 위치에서 빌드업, 그리고 때로는 센터백들 사이에 들어가가지고 빌드업을 좀 해줬고, 오른쪽에 벤탄쿠르를 굉장히 적극적으로 전진을 시키면서 공격의 의외성을 더해주는 이런 구성으로 3미들 운용을 했는데요. 특히 호이비에르가 왼쪽에서 연계, 또 상대 중앙 미드필더를 끌어당기는 움직임, 이게 굉장히 좋았는데 그 틈에 BD33이 공격 가담 기회가 좀 많았습니다. 좀 아쉬운 마무리 처리가 있긴 했습니다만 아무튼 반대쪽에서는 오른쪽에서 도어티가 역시나 좀 아쉽긴 했지만 그래도 벤탄쿠르하고 유기적인 움직임을 시도를 하면서 꽤 좋은 장면이 될 뻔했던 순간들을 몇 차례 만들어냈어요. 흡족하진 않지만 로얄이 있을 때보다는 훨씬 더 높은 가능성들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3미들이 상대 중원을 틀어주면서 가능했었다. 저는 이렇게 좀 보고 있기 때문에 한마디로 3미들의 가능성을 봤지만 윙백들의 공격성에 대한 아쉬움, 또 중앙에서 비수마 자리에 서는 선수가 보다 유기적인 역할을 해줄 수 있어야 된다는 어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있는 건데, 여기서 간과할 수 없는 게 있습니다. 3-5-2로 경기를 시작한 게 처음이었다는 거죠. 브라이턴이 만만치 않은 팀이고 또 원정이었는데 첫 시도에 이 정도를 해냈다는 거는 저는 브라이턴전 선발 라인업을 중심으로 좀 더 실전에서 단련이 될 수 있다면 아마 토트넘이 점점 더 좋은 경기력을 펼칠 수 있는 팀이라는 거를 보여줬던 그 브라이튼전이 아닌가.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번 프랑크푸르트전도 이런 패턴을 다시 시도해야 되는 것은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모르겠습니다. 콘테 감독이 늘 얘기했죠. 이 선수들과 함께 호흡을 하고 훈련하는 건 나다. 내가 가장 잘 알고 있다. 콘테 감독이 뭐 잘 알아서 결정을 하겠죠. 어쨌든 가장 중요한 것은 이번 프랑크푸르트전 지면 16강 못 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토트넘이 만약에 챔스 16강을 못 가게 되면 도미노 효과로 감독의 거취 문제, 뭐 케인의 재계약 문제 여러 가지가 다 걸려 있기 때문에 이번 프랑크푸르트는 여러 가지로 장기적인 관점에서 토트넘에게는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경기가 될 거라는 거. 손흥민 선수의 득점력 투톱 활용 토트넘 잘해봅시다. <laughs> 다음 시간에 입중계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꼴빠.